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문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의 날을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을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어제 본문 시편 102편 1절에서 11절까지는 시인이 경험하는 고난에 대하여 깊이 탄식하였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 12절에서 22절까지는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져서 현재 무너진 시온에 대하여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을 바라보는 신뢰와 확신을 고백합니다. 그런 후에 다시 23절에서 28절까지는 시인 자신의 탄식으로 전환되고 시온을 회복하듯 자신들과 후손들도 안전하게 살 것을 확신하는 기도로 마칩니다. 마치 샌드위치처럼 시인의 탄식 속에 시온의 회복에 대한 확신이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점에서 시인이 경험하는 고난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는 무엇 때문에 마음이 상하였을까요?
개인적으로 자신의 어려운 처지로 인해 괴로워하다가 문득 생각해보니 자신의 상황과 현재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에 주목하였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시온 역시 무너져 있고 지금은 포로로 잡혀가 있는 고난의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언젠가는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기에 이스라엘에게는 회복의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처럼 자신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을 확신하고 이와 같은 기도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1절에서 시인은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라고 탄식하다가 12절에 와서는 갑자기 하나님을 향하여 시선을 돌립니다. 여호와가 영원히 계시고 주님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신의 생명이 얼마나 덧없고 일시적인지 노래했지만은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와 그분에 대한 기억, 즉 하나님의 명성이 대대에 이어질 것을 주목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시온의 무너진 성전 돌들과 티끌로 가득하지만 하나님은 이 시온을 향하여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영원히 다스리시고 그에 걸맞는 명성을 스스로 무너뜨리지 않는 분이시기에 시인은 이런 하나님에게 호소합니다. 주님 일어나셔서 시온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시온에 은혜를 베푸실 정한 때가 왔기 때문입니다. 시온은 다윗의 도시로서 하나님의 언약과 통치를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언젠가는 시온을 회복시키는 일에 긍휼의 마음이 있으신 것처럼 주의 종들도 비록 폐허가 된 돌들이지만 그것을 보물처럼 여기고 그 먼지조차도 애정을 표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파괴된 시온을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가 되면, 즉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 영광을 나타내시는 때가 되면 문나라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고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라고 시인은 확신합니다. 시온의 회복이 여호와가 누구이신지를 만민들에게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시인이 알고 있는 바 하나님은 빈궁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시온에 다시 영광스러운 성전이 서고 그곳을 향해 빈궁한 자들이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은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고 땅을 살펴보시며 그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죽이기로 작정한 자, 즉 죽게 될 자들을 풀어놓아 주시는 일을 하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으로 인해 훗날 예루살렘이 재건되고 해방된 포로들, 그 새로운 세대들은 이것을 기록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시온에 울려 퍼지게 될 것을 시인은 확신합니다. 또 이 일로 여호와의 이름과 영예가 시온과 예루살렘에 선포되고 온 열방이 여호와를 섬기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런 신뢰와 확신 후에 이제 시인은 23절에서 다시 자신의 탄식으로 돌아옵니다. 그는 시온을 회복하시듯 자신의 기력을 회복시켜 주시고 자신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인생은 풀 같고 연기 같으며 그림자 같지만 하나님의 날은 한결같고 영원하니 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주님의 종들은 평안히 살게 될 것이고 그 자손도 굳건하게 살게 될 것을 믿는 고백으로 기도를 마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해 볼 때 시편 102편의 구조처럼 고난으로 시인이 탄식하는 가운데 무엇이 들어있음을 알 수 있습니까? 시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고 그분의 성품과 약속으로 인해 이스라엘은 결코 그 자리에서 그 고난의 현장에서 처박혀 살지 않을 것을 확실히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멸시치 않으시는 것과 한결같고 영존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시인은 이스라엘이 언젠가는 반드시 회복될 것을 바라봅니다. 특히 시온은 하나님의 언약과 통치를 상징하는 장소이기에 그냥 내버려 둔다면 지금 시인을 조롱하는 원수들의 비난을 인정하는 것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일어나서 시인과 이스라엘을 위해 일하기 시작한다면 그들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을 인정하며 찬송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훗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만물의 주가 되게 하셨으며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통해 새 이스라엘과 성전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들을 통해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도록 하셨고 지금도 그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신실한 성품과 약속은 때가 되면 언젠가 이루어지고 주의 백성들은 반드시 회복됩니다. 현재의 고난으로 결코 포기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작은 시련에 믿음의 타협이 일어나고 작은 유혹에 가룟 유다처럼 신앙을 팔아먹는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조만간에 하나님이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원수들의 조롱을 부끄럽게 만드신다면 지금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불신자들 뿐만 아니라 신자들도 종종 작은 물질적 이익 앞에 너무나 쉽게 거짓말하거나 혹은 이 일로 흥분하고 사람들과 싸우고 다투는 일을 합니다. 신앙으로 살기보다는 눈앞에 작은 이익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살 때가 있습니다. 언젠가는 채워주시고 언젠가는 나를 얼마든지 높여주실 것인데 세상 사람들처럼 작은 이익에 손해를 볼까봐 벌벌 떠는 우리의 모습은 없습니까? 손해 때문에 겪을 고통을 지나치게 염려하다가 신앙의 양심을 버리는 일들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조금 벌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베풀며 살고 남을 위해 사는 마음으로 좀 손해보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런 백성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시 살려주시며 더 큰 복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우리들도 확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탄식으로 끝을 맺는 것이 아니라 확신으로 기도할 수 있는 성도가 되며 고난 앞에 우리의 마음이 움츠러들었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오늘 마음을 펴고 넉넉히 도리어 베풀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희생을 당하여도 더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 때문에 관용과 넉넉함을 베풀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주의 날은 영원하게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저희들의 날은 너무나 짧기에 작은 고난 앞에서 저희들은 벌벌 떨 수밖에 없고 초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연약한 인생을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인생의 문제들로 인하여 낙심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믿기에 고난 앞에서 타협하고 주저앉는 저희들이 아니라 더 담대하게 하시고 없는 중에라도 베풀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반드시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님을 자랑하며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의 구원을 오늘도 풍성하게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